자, 개구리 소리가 나는 개굴퀴즈 시간입니다.
네.
자,
노래가 쭉 진행이 되다가 어느 부분에서 가사 대신 개구리 소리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 그 개구리 안에 들어갈 가사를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다,
네.
네.
어렵다.
아마 생소한 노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생소한 노래면 그 중간에 들어갈 가사를 유추해서 한번 만들어서 맞히시면 되는 거죠.
<laughs> 어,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구호가 필요하죠?
맞습니다. 구호는 좀 짧을수록 좋거든요.
어떻게, 팡팡?
뭐 팡팡 하셔도 되고요.
팡팡.
아, 본인 구호 본인이 정하시면 돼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저는 팡팡 하겠습니다.
팡팡으로 하시겠습니까? 현주님은 팡팡, 우리 김동관 형님은요?
동관 그리겠습니다.
동관.
동관, 하나, 둘, 셋!
네.
팡팡!
동관!
네.
아우, 예.
이렇게 자기 이름 알리는 게 더 좋지요.
아, 그렇죠.
아, 다시 할까요?
네.
현주!
현주?
네.
응.
오케이, 바꾸시겠습니까?
저렇게 귀가 얇으실 줄 알았습니다.
예.
저 이렇게는 또 움직입니다.
예, 예.
아.
자, 하나, 둘, 셋! 동관!
현주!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세 문제 준비되어 있고요. 두 문제 먼저 맞히시면 이깁니다. 첫 번째 노래는 알려드릴게요. 이혜리 씨의 노래, 백세를 향하여라는 노래입니다.
아이. 모르는데.
네, 그러니까 잘 유추해서 한번 개구리에 들어갈 가사를 맞춰보세요.
네.
음악 주세요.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우리가 살면 천년을 사나 꿈꾸며 백세를 향하여
어허.
동관.
어허! 동관님.
행복을 꿈꾸며.
행복을 꿈꾸며 아니고요.
아닙니다.
네 글자예요, 네 글자.
네 글자입니다.
네, 현주님 구호는 네, 뭐,
뭔가 나이와 상관이 있죠?
아니, 내가,
네, 네 글자고요.
네.
사자성어예요.
사자성어.
사자성어. 네, 그렇죠.
땡땡땡땡을 꿈꾸며.
힌트를 좀 드리면, 네, 흔히 이 말 만수무강하고 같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만수무강.
네, 만수무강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예. 그쵸.
네, 병이 없이 오래 사는 거죠.
아하, 요거를, 현주!
원주!
원주요?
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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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주.
현주. 정답은 3, 2, 1.
만수 무병? 아, 잠깐만요.
예?
무병, 무병.
자,
동관!
거의 다 왔습니다.
무병장수.
정답! 거의 다 왔었는데, 우리 현주님이. 예.
힌트 얻었다.
현주 씨 말 듣고 우리 김동관 형님이 맞히셨어요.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힌트를 많이 줬어요.
맞습니다.
예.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면 천년을
무병장수. 아.
네.
무병장수 꿈꾸며 백세를 향하여
네, 무병장수였습니다.
아,
근데 요새는 이제 그 지병을 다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거의 다 유병장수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아.
저 같은 경우도 이미 무병장수는 끝났습니다.
왜요, 왜?
고혈압 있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유병장수죠. 예.
아이고.
아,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형님은 그러니까.
그게 뭘 축하를 합니까?
아니, <laughs> 아니, 어쨌거나 제가 못 맞췄잖아요.
예?
아, 예, 예.
아, 예.
<laughs>
무병장수였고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노래는 송가인의 서울의 달이에요.
서울의 달.
네, 이 노래는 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것도 모르는데, 그것도.
예.
자, 음악 주세요.
서울살이 타향살이 고달픈 날에 나 생각이 난다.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
조물조물 묻혀주신 나물
동관.
아,
김동관 형님 정답은?
엄마가.
엄마가.
아닙니다.
아니, 현주 씨.
거의 다 왔어요.
어머니,
어머니 아니고,
어머니 아니요. 비슷해요. 비슷한.
부모님.
부모님 아니고요.
아하,
자,
엄마는 맞는데.
어버이,
어머니 아니고요.
어버이 아닙니다.
어머님, 어머님,
아빠는 안 계세요.
어머님 아니고요.
아니에요.
자, 어머님 아니고요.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니고요.
네.
동관.
동관.
김동관 씨?
엄마가.
엄마가 아니에요.
엄마가 아닙니다.
자, 엄마는 아니고요.
엄마는?
엄마는 들어가는 거 맞죠?
엄마는 들어가는데
엄마는 들어가요.
엄마.
엄마 앞에 한 글자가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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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 엄마.
내 엄마? 내 엄마 아닙니다.
내 엄마 아니고 구호를 외쳐주세요.
내 엄마 아니에요?
그리고 현주
현주! 내 엄마.
내 엄마 아니에요?
아니고요.
네.
엄마 앞에 한 글자가 들어가요.
네.
자, 음악 들으면서 다시 한번 유추해 보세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구호를 외쳐주세요.
네.
현주!
현주.
우리 엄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울살이 타향살이 고달픈 날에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아유, 진짜. 아, 세상에.
아.
조물조물 묻혀주신 나물.
와, 송가인 씨가 되게 귀에 속삭이듯 부르네요.
어.
예, 우리 엄마 정답이 맞습니다.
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였습니다. 접전입니다.
그러니까 1대1 상황.
세 번째 노래는 두 분이 100% 아실 거예요.
그렇습니까?
예, 듣자마자 맞힐 겁니다, 아마.
<laughs> 예.
진짜로. 예. 자, 음악 주세요.
앵두나무 물가에 동네 처녀
전주!
현주 빨랐어요. 정답은
현주!
바람.
바람.
응.
바람 끝. 바람 끝.
바람 났네.
바람났네 정답.
그렇죠. 난내까지 해줘야죠.
아, 그렇군요.
야.
네.
맞아, 맞아.
예.
김정혜의 노래 앵두나무 처녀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렵다.
앵두나무 물가에 동네 처녀 바람 났네.
난네 난네.
아하, 예야.
물동이 호매자를
제가 100% 아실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두 분 다 동시에 손을 드셨습니다.
아니, 제가 좀 빠른 거죠.
네.
네.
선배님도 알고 계시니까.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점수 어떻게 됐습니까?
2대1로 우리 현주 씨가 이번 2라운드 이겼습니다.
현주 승리!
와!
축하.
네.